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네요. 스시로 가겠습니다. 오늘은 모르겠어요. 저한테는 나름 이게 약간 1인분 느낌인데 뭐 10피스 10피스 우동 뭐 그리고 튀김 조금 이 정도?
오,
예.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와사비를 좀 많이 풀어야겠어. 이 와사비 얼마나 풀었는지 한번 와서 한번 봐주세요. 이 정도면은 와사비에다 찍어 먹는 게 더 나으려나? 이 정도면?
와사비를 상당히 많이 드시네요.
아, 매운 거 좋아합니다. 와사비 자체를 조금 좋아해요.
초밥 중에서는 어떤 초밥을 제일 좋아하세요?
참치, 도미, 광어, 예, 좋아해요.
와우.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참치시죠?
회초밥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원래 초밥을 좋아하시는군요.
회초밥은,
원래 초밥을 좋아하시나 봐요.
원래 스시 좋아해요. 맛있어.
체격이시다.
아, 튀김 맛있네요, 여기.
초밥 때문에 말 없으셨는데.
먹으면서 표현하잖아요. 스시 맛있어요, 여기. 네, 일단 큰 놈 먹기 전에 작은 애들을 좀 해치워야겠다. 양이 얼마 안 돼요. 네. 두 명이서 먹는 줄 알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이게 서비스로 주나 봐요, 이거를.
진짜 한 젓갈이네 이거. 자, 얘는 조금만 쟁여놨다가 다시 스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맛있네요. 식사는 하셨어요?
아니요, 좀 이따가 이거 찍고 양꼬치 먹으려고. 목요일엔 양꼬치.
나도 양꼬치 좋아하는데요. 혼자 맛있는 거 드시네.
아, 근데 확실히 피부가 좋아지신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뭘 보고 느껴요?
여기 화면 보여지는 게 딱 달라져 보여요. 아마 햄버거 때 영상 보시고 그다음 이거 보시면은 아마 확실히 달라지실.
그리고 그때는 그것도 있어. 조명을 어둡게 해놓고 찍었어요. 근데 그거는 내가 약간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. 최대한 밝게 해달라고 했는데, 그죠?
오늘은 입술도 빨갛고 얼굴도 하얗고 머리도 예?
생기가 넘쳐요?
예. 머리도 딱 좋고.
네. 머리 엄청 짧게 밀어버리려고 갔는데
예.
왠지 나 짧은 머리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밀라고. 근데 너무 빡빡 미는 거 말고 이제 약간 조금 살짝 내려갈 정도? 네. 이번만큼은 조금 너무 아까웠나 봐, 머리가. 그래서 조금 잘랐어요. 놓고 두 개로 가보겠습니다.
와, 초밥 줄어드는 속도가 진짜 빨라요. 초밥 줄어드는 속도가 진짜 빨라요.
나는 지금 그 생각하고 있는데
어떤 거요?
더 많이 먹고 싶은데
아,
세 판 시킬 걸 그랬나?
아,
아유, 이게.
아, 그래도 10분 이상 식사를 하셨네요. 초밥보다 비싸다.
장어초밥이 살짝 퍽퍽했는데 맛있다. 이 기름기가 조금 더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한번 튀김으로 넘어가 볼까요? 내가 좋아하는 고구마 튀김. 아이고. 그래도 딱 가운데 앉아주네.
아니, 튀김은 따로 시키신 거예요?
네, 이거 조그마한 튀김.
아, 네, 사이드로요? 배달인데도 바사삭 소리가 나네요.
맛있네요.
신기하다.
맛있어. 고추튀김인데
네.
꼬다리까지 다 먹어버렸습니다. 이 집 초밥 생각보다 맛있네요.
여기 프랜차이즈예요? 아니면
아닌 것 같아요. 아까 제가 봤을 때는 이름이 프랜차이즈 느낌이 아니었어.
네. 오, 아, 처음 시켜보신 초밥집이에요?
네. 이게 맛있네요. 그 평점이 좋아가지고 시켜봤는데 맛있어요.
네. 역시.
근데 락교가 너무 적다. 저 락교 좋아하거든요.
4개밖에 안 남으셨네요. 대망의 장어.
아이고, 양이 좀 더 시켜도 될 뻔한 것 같은데? 약간 살짝 아쉬울 정도로 먹어줘야 다음에 또 먹을 때 더 맛있으니까.
맞아.
일단 우리는 뭐 취지가 막 엄청 막 많이 먹자 이런 취지는 아니잖아요, 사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맛있게 먹자. 그냥 그래도 내가 조금 CC가 조금 있는 편이니까 그래도 작은 CC는 아니잖아요.
네.
아, 연료도 그만큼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
맞아요.
그죠?
네.
내 크기에 비하면 엄청 많이 먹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얘는 꼬다리 못 먹겠다.
두 판 끝.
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뭔가 정리정돈하는 모습 보면서 보면은 약간 입가에 미소를 띠면서 보고 있지 않을까? 약간 그런 기대.
체격이시다.
이렇게.
와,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, 진짜.
좀 입안에 가득 차야 좀 맛있더라고 나는.
다음에 면을 할까요?
김치가 중간 크기가 없어?
맛있어. 아, 이거 효과음 이거 억지로 내는 거 아닙니다. 진짜 맛있어서 내는 거예요. 맛있어.
소리가 장난 아니에요.
너무 맛있는데 아우, 면이 없어.
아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